코로나십구 장기화에 원자재값과 대출금리마저 올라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들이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돕기 위한 현장 지원 설명회가 삼 년 만에 다시 열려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쇼핑백을 만들어 납품하는 중소기업입니다. 주문 물량이 늘어 설비를 증설하고 싶어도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대출을 받기 쉽지 않은 데다 금리가 크게 올라 이자 부담도 만만치 않아서입니다.
증설이 많이 필요합니다. 투자도 많이 필요한데요. 시중 금리를 가지고 저희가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렇게 되는 금리를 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하기엔 어, 기업의 경쟁력이 너무 떨어져서요.
삼백여 개 중소기업 관계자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중소기업 지원 사업 설명회가 삼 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자금 대출과 판로 개척 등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정보와 지원 내용들이 오갔습니다.
판로나 그다음 판매에 있어서는 전문성이 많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다양하게 중소기업을 위해 지원할 수 있는 시책들을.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과 조달청 등이 함께해 기업 지원에 힘을 보탰고 세무와 노무 상담도 진행했습니다.
기존의 정, 어, 온라인 설명회를 통한, 어, 통해서는 어, 약간의 체감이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올해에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저희, 어, 상담도 하실 수 있, 일대일 상담도 하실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정보를 한꺼번에 가져갈 수 있는.
전북 지역 중소기업을 돕는 현장 지원 설명회는 다음 달까지 이십여 차례 이어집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